오늘 말씀 우리 골로새서 4장 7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4장 7절에서 9절까지 말씀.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신실하고 사랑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들이 여기 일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아멘. 사도 바울은 이제 골로새서를 마무리 짓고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믿음의 동역자들에 대한 이름들을 이제 소개하고 나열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두 명, 두기고와 오네시모를 소개하고 또 그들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두기고는 세 가지로 다 표현을 하고 있어요. 사랑받는 형제, 또 신실한 일꾼, 그리고 마지막은 주 안에서 함께 종된 자, 이렇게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두기고는 사도행전 20장에 보면 이 두기고는 아마 아시아 사람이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는 아시아 사람이라는 거, 그리고 드로아에 가기까지 사도 바울과 함께 3차 전도여행을 함께 동행하고 있었다는 거 정도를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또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 알겠지만 예루살렘이 또 힘이 들거나 그럴 때 이 두기고는 이 골로새의 이제 헌금들, 이제 그 당시 이제 그쪽에 있는 헌금들을 받아서 또 처리를 했었던 것 같고, 또 지금 골로새 또 에베소서에도 보면 두기고 이름이 나옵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와 이 골로새 교회에 지금 에베소서와 골로새서를 들고 사도 바울의 그 소식을 들고 전달하는 사람으로서 이 두기고가 충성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 두기고뿐만 아니라 오네시모, 또 나중에 이제 마가, 또 아리스도고, 바나바 이런 이름들이 나오는데, 이 사람들은 다 하나같이 사도 바울을 만나는 게 굉장히 운명적인 만남이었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속에서 만나게 되었죠. 저도 우리 성도들을 가만히 볼 때 다 그냥 만난 사람들이 없는 것 같아요. 다 이유가 있고, 또 온 이야기, 어떤 집사님이 한 얘기인 것처럼 우리 상록교회 성도들 교회에 온 이야기들을 하나 책으로 내서 내면 재밌겠다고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다들 방황을 하며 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또 갈망했던 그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만나게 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두기고를 소개하고 있는 이 세 가지 단어, 첫 번째 사랑받는 형제. 이 두기고는 함께 사랑받는 형제가 되었다. 이건 가족적인 의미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피로 인하여 한 형제가 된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이 세 가지 표현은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이 누구인가를 잘 설명하고 있어요. 우린 모두 다 한 아버지에게서 한 교회를 통하여 난, 그죠? 우리는 모두 형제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제 아델포스가 이제 형제인데, 이 아델포스 할 때 그 아는 바로 이 여성이 자궁을 설명할 때 쓰는 단어라고 해요. 그래서 한 자궁에서 같이 난 자들, 이게 바로 아델포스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래서 한 복음 가운데 함께 잉태되어 함께 난, 즉 한 복음으로 한 형제가 된 자들이란 뜻이죠. 예수님에게 이제 사람들이 와서 그때 이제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이제 밖에 와 있으니까 당신의 어머니와 당신의 형제들이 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하냐면 내 형제와 내 어머니가 누구뇨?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말하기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하고 있는 그때 말한 형제란 바로 영적 형제를 이야기하는 거죠. 즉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선택과 아버지의 뜻대로 선택을 받아 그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앞에 함께 복종하고 또 그 한 복음으로 감격하고 있는 자들, 이게 예수님이 정한 새로운 가족의 의미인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한 교회로 또 한 형제로 모였다는 것은 가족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또 이 두기고는 신실한 일꾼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일꾼이라는 단어는 디아코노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디아라고 하는 건 이거는 이제 전체에서 앞 뭐뭐 때문에라는 뜻이고, 코니스라고 하는 단어는 적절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디아코노스는 뭐냐면 말 그대로 적절하게라는 뜻이에요. 즉 이거는 이제 일꾼에 대한 이제 표현인데, 주인의 필요에 적절하게 그 모든 필요들을 준비해 놓는 사람들, 이게 바로 디아코노스거든요. 그러니까 일꾼이라고 말을 할 때는 우리는 다 하나님의 일꾼이니까요. 교회의 일꾼이고, 사도 바울이 이제 골로새서에 계속 하는 얘기가 뭐냐면, 내가 복음의 일꾼이 되었다, 내가 교회의 일꾼이 되었다, 난 예수의 일꾼이다, 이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교회의 일꾼이요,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복음의 일꾼인데, 그 말을 디아코노스라는 그 원어의 뜻을 좀 활용해서 본다면 우리는 그 복음에 적절하게 충성을 하는 사람들이라는 얘기고, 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하나님의 필요에 우리는 적절하게 움직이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죠? 적재적소에 그 필요들을 준비하는 사람들, 이게 바로 디아코노스예요. 그러니까 이 두기고를 이야기할 때 그는 신실한 πιστός διάκονος, πιστός 신실한, 믿을 만한 이런 뜻이거든요. 그는 믿을 만하게 교회의 필요들을 항상 채워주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사람은 바로 교회의 기둥과 같이, 이게 사실은 이 πιστός라는 것도 이 요동함이 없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내가 하겠습니다라고 막 달려갔다가 또 갑자기 또 화가 나면 또 다 그만둘 거야 그리고 막 뛰쳐나가고, 이건 피스토스가 아니에요. 피스토스는 항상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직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뭔가 열정을 내고 지금 뭔가 일을 해내는 것 같지만 그 일을 해내지만 사실은 중간에 끊쳐버리고 없어져 버리면 그것만큼 믿을만하지 못한 게 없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말한 피스토스란 그 자리를 항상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필요와 교회의 필요와 복음의 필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필요 가운데 적절하게 반응을 하며 항상 그 자리에 있는 자다. 내가 이 두기고를 너희에게 보내는 이유는 그는 신실한 일꾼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세 번째는 주 안에서 함께 종된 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사도 바울과 이 두기고는 높고 낮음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는 함께, 사도 바울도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둘로스, 노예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노예라는 말이에요. 사실은 난 노예이다. 누구의? 그리스도의 노예이다. 그리스도의 둘로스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요. 즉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철저하게 복종하는, 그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는 종된이라고 이야기한다고요. 근데 이거는 그 특별한 사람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그리스도의 둘로스, 함께 둘로스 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종된, 노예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노예라는 의미를 예수님이 가장 잘 설명한 게 그거죠.
너희들은 그 둘로스가, 그 종이 바깥에서 일을 하고 들어왔는데 그 일을 하고 들어온 이 종이 내가 일을 하고 들어왔으니 참 잘하였도다, 와서 앉아 먹어라 라고 하는 종이 어디 있냐 이거예요. 주인은 그 종에게 일을 하고 왔는데 잘했다, 너는 가서 또 일을 해라, 무익한 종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는 그냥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뭐 이 일을 해서 내가 어떤 보상을 받고 내가 이 일을 해서 어떤 상급을 받는 게 사실은 우리의 동기부여가 아니라는 얘기인 거예요. 우리는 기본적으로 그냥 하나님의 둘로스기 때문에 마땅히 해야 될 일을 내가 하는 겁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그 무익한 종인 것처럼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 앞에 섬기는 게 합당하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둘로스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우리들에게 상급도 주시고 보상도 해주시니 그게 큰 은혜일 뿐이지 그것이 우리에게 합당하고 마땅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인식하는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무익한 종으로서 그렇게 교회를 섬기고 복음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고자 그렇게 마음을 다하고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바로 주 안에서 함께 종된 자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바로 나는 이런 종이다. 그런데 바로 두기고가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복음과 함께, 또 그리스도와 함께 나와 함께 종된 종, 둘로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요. 그러니까 단순히 두기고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된 자다라고 하는 우리 정체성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8절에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다 라고 말한다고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이 두기고를 골로새 교회에게 보내는 이유는 하나예요. 두기고는 바로 아까 설명한 것처럼 사랑받는 형제, 즉 그 십자가의 사랑이 뭔 줄 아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를 통하여 우리가 한 형제됨을 아는 사람이에요. 복음을 안다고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우리가 어떻게 한 몸이 되었고, 우리가 한 형제가 되었는지 분명히 아는 사람인 거예요. 이 사람은 취미로 지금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아니며, 이 사람은 그냥 나의 재미와 어떤 유익을 위해서 지금 교회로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한 피를 받은 그 복음 때문에 이곳에 있는 것을 아는 형제란 말이에요. 그는 항상 신실하여 그리스도의 일꾼됨과 또 함께 종됨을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 얘기는 뭐냐면 사도 바울이 지금 헌신하고 있는 이유와 또 이 교회 가운데 사도 바울이 왜 자신의 몸을 전제로 내어드리고 있는지, 그 십자가의 그 복음을 분명히 알고 있고, 또 함께 그 십자가를 지는 것이 얼마나 복된 길이며 그 길이 승리의 길인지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사정을 알고 있고, 지금 이 교회의 사정을 알고 있고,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이 길을 걷는 이 고단한 길이 얼마나 복된 길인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예요. 누구보다 사도 바울의 신학을 알고 있고, 누구보다 사도 바울의 목회를 알고 있고, 누구보다 사도 바울의 그 걷는 길의 방향을 알고 있는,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과 그리스도가 원하는 그 무엇이 우리가 걸어야 될 길인지를 누구보다 잘 공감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두기고인 거예요. 그래서 두기고를 보내는 데 있어서 전혀 거리낌이 없는 겁니다. 왜? 다른 말 하지 않을 걸 알기 때문에. 자신의 유익으로, 자신의 어떤 세계관으로 사도 바울의 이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지 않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저는 사람과 사람 관계 속에서 말 한마디를 자신의 생각대로 왜곡하여 그렇게 생각하는 것들이 가장 힘든 거 아니에요? 우리 가운데. 하나를 보더라도 진영에 따라서 또 가치관에 따라서 너무 다르게 판단하고 그것으로 서로 서로 갈등을 일으키고 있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두기고는 그런 마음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냥 내가 말하는 것을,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을, 또 지금 상황을 왜곡하지 않고 그 그대로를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신뢰감이 있었던 것이죠. 어찌 보면 사도 바울이 두기고에게 그런 마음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과 그리스도 앞에 우리가 그런 종이어야 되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각과 내 감정과 나의 환경에 따라 왜곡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그대로를 받아들일 수 있는, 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달해 줄 수 있는 이 사람이 신실한 종이며 주 안에서 함께한 종이며 신실한 일꾼이며 그리고 사랑받는 형제인 거죠. 또 우리는 그런 그리스도의 빛과 소금으로 하나님의 형상, 즉 하나님의 형상, 젤렘, 즉 하나님을 반영하는 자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을 통해 그대로 드러내야 될, 전달해야 될, 왜곡하지 않아야 될 그런 사람들이란 말이죠. 또한 9절에 보면 신실하고 사랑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이야기합니다. 오네시모는 빌레몬서를 아시는 분은 잘 아시겠지만 빌레몬의 종이었죠. 이 오네시모와 빌레몬의 이야기가 빌레몬서 전체에 나와 있는 거예요. 원래 이 골로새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오네시모는 그의 주인이었던 그 빌레몬에게 경제적이거나 뭔가 해를 가하고 도망을 간 거예요. 노예인데. 그런데 로마에서 잡혔고 사도 바울을 만나게 됐고, 그러나 그 해를 가했던 그 오네시모가 사도 바울을 통해 복음을 만나 회심을 경험한 거예요. 그래서 신실한 일꾼이 되었음을 지금 두기고를 설명한 것처럼 이 오네시모도 신실하고 사랑받는 형제가 되었음을, 그래서 빌레몬에게 이제 내가 이 오네시모를 다시 보낼 텐데 빌레몬아, 이 오네시모를 좀 받아주라, 용납하라 라고 하는 편지가 바로 빌레몬서죠. 아마 그리고 감사하게도 그래도 빌레몬은 사도 바울의 복음을 듣고 골로새에서 사도 바울의 복음을 듣고 믿음이 생긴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런 편지가 가능했던 거예요. 그리고 오네시모는 바로 이 교회의 중요한 신실한 사랑받는 형제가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오네시모는 아마 장로가 되었을 것이다, 감독이 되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굉장히 유력한 지도자가 돼요. 자, 그런데 두기고도 그렇고 이 오네시모가 어떻게 이런 사랑받는 형제가 됐죠? 또 우리는 어떻게 사랑받는 형제가 됐죠? 세 가지의 용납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봐요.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용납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하심의 복음이 그를 용납하지 않았다면 이 오네시모는 절대 한 형제가 될 수 없었어요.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용납하심만 있었던 게 아니라 두 번째는 그의 주인이었던 빌레몬, 자신에게 해를 가하고 도망을 쳤던 철천지 원수와 같았던 오네시모였는데 그 오네시모를 용납하는 빌레몬이라고 하는 믿음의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오네시모는 지금 교회의 일꾼 된 게 아니겠어요? 세 번째는 여러분들 오늘 같은 시대가 아니잖아요. 분명히 노예제도가 있었던 로마의 시대, 1세기의 그 로마의 시대에 교회 공동체가 오네시모를 받아줬다고요. 교회 공동체가 오네시모를 용납했기 때문에 오네시모는 사랑받는 형제라고 하는 칭호를 받을 수 있었어요. 근데 사도 바울은 왜 오네시모를 그렇게 용납하라는 말을 잘할 수 있었을까? 사도 바울이 바울 될 수 있었던 것도 세 가지의 용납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메섹 도상에서 그를 만나심으로 용납하셨죠. 또한 그를 바나바가 용납하고 바나바가 그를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바나바를 통하여 누가 받아들였죠? 예루살렘 교회 12제자를 비롯한 그 교회 공동체가 이 바울을 용납하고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었다고요. 그런데 그런 바울을 받아들임으로 인하여 바울됨이, 바울의 바울됨이 된 거라고요. 우리 또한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용납하심과 또 누군가의 용납함과 또 공동체의 용납함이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형제로서 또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으로서 그리스도의 종된 자로서 우리는 함께 연합되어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걸 너무너무 잘 알았던 사도 바울이기에 그래서 앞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3장을 한번 가볼까요? 3장 12절 복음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3장 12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그런 사랑을 받은 자요 선택받은 자라는 걸 안다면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이 용납하심과 그 사랑하심이 우리를 한 형제요, 또 신실한 일꾼이요, 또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종된 자가 될 수 있게 하며 성장하게 하며 완성하게 하며 그 사명의 길을 넉넉히 승리하며 달려갈 수 있게 하는 힘이라는 거예요. 오늘날도 우리는 두기고며 오네시모지 않겠어요? 우리에게 이 공동체에게 필요한, 또 우리에게 필요한 건 바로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오래 참고 용납하고 용서하며 함께 걷는 것입니다. 그 길이, 그 연합이 우리에게 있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함께 고난의 길을 걸었던 두기고와 오네시모를 천거하며 그들이 얼마나 신실한 일꾼인지, 그들이 얼마나 주님 안에서 함께 종된 자인지, 또 한 형제인지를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용납하심과 용서하심, 오래 참으심이 우리를 하나님의 성도로 부르셨고, 또 많은 사람들의 용납함과 또 공동체의 용납함이 우리를 만들어갑니다. 우리도 그렇게 사랑으로 하나 되어 용납하며 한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된 종으로 성장하며 세우는 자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아름답게 가정과 교회가 또 우리 안에 심령에 성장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